큐티 하니.
진심으로 죄를 고백해요. 큐티하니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오늘은 민수기 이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사 절 말씀이에요. 그때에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큐티야, 응? 천사를 보지 못했던 발람 아저씨 기억나?
그럼 당연하지. 그런데 하나님께서 발람 아저씨한테 천사를 볼 수 있게 해주셨대.
오, 정말? 어떤 이야기인지 빨리 들어보고 싶어.
그럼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 짜잔, 여기 나귀랑 발람 아저씨 등장이요.
헉, 저게 뭐지? 저, 저, 저 천사가 길을 막고 있잖아.
힝, 주인님, 이제 보이십니까? 저 천사 때문에 제가 길을 가지 못한 거라고요. 힝.
오, 나귀가 말을 하잖아. 너무 신기하다.
맞아, 맞아. 하나님께서 나귀가 말을 할 수 있게 해주셨나 봐. 정말 신기하다. 주인님, 저 천사가 왜 우리 앞을 막고 있는지 알고 계세요?
아니, 모르겠는데. 너는 알고 있니? 알고 있다면 좀 알려줘봐라, 나귀야.
주인님이 직접 한번 물어보시지 그래요.
어, 그, 그래? 내가 그것도 못할 줄, 못할 줄 알고? 저, 저기 천사님, 여기엔 무슨 일로 오셨는지요? 제가 너무 바빠서요. 얼른 가던 길을 마저 가야 되거든요. <laughs>
나는 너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기에 너의 가는 길을 막으려고 여기에 온 것이다. 너의 나귀가 나를 보고 세 번이나 비켜섰다. 그렇지 않았다면 내가 너를 죽였을 것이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는 당신께서 제 길을 가로막고 계신 줄을 몰랐습니다. 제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것이라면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큐티야, 갑자기 왜 울어?
아니야, 오늘 말씀 너무 감동적이지 않아? 잘못된 길을 가는 발람에게 천사를 보내셔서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은 정말 멋진 분인 것 같아.
나 너무 감동받았어.
그치, 그치, 큐티야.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 발람은 입으로는 잘못했다고 얘기했는데 진심으로 마음으로는 죄를 지었다고 회개하지 않았는 거야.
정말 에구머니나.
음, 하나님께 죄를 지었을 때는 진심으로 회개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대.
그렇구나.
음.
아, 나 빨리 진심으로 회개기도 해야겠다. 하나님, 용서해주세요.
뭐야, 뭐야. 나도 같이 해. 하나님, 엄마 말씀 안 듣고 떼쓴 거 잘못했어요. 회개해요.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주세요.